11번 식에서 손을 떼야 돼. 이제 문제 풀 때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돼.
네.
얘가 4칸 복붙할 거잖아.
네.
뭐 2차 함수처럼 생긴 거를 이제 4칸 복붙할 건데, 물론 최고차항이 문자가 있으면 2차식하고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이게 뭐 1차식이거나 상수함수면 말이 돼?
무료죠. 아니요. 문제에서 그렇게 안 느꼈죠.
그러니까. 아, 그리고 뭐 안 냈겠지. 그러니까 원래 근데 단정 지으면 안 되긴 하는데 2차 함수일 가능성이 높고, 4칸 복붙해서 연속이려면 이게 연속이어야 되잖아.
네.
이게 아래로 볼록이어야 될까 위로 볼록이어야 될까 일단.
이렇게.
어?
아래로.
한번 생각해봐. 지금 유일하게 알고 있는 게 0에서의 함수값이잖아.
아래로.
아래로 아니에요?
아니야, 위로 볼록이야 다. 아니야, 아래, 그러면 아니, 생각해봐. 아래로 볼록이면 근이 안 생기지.
왜요?
지금 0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야?
쌤, 이 위로 볼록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래로 볼록이면은 지금 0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24잖아.
말을 잘못했어요. 네.
네.
지금 0, 지금 4칸 복붙할 거지.
약간 네.
지금 0에서 여기 0에서 함수값 라인이 얼마냐고 쌤 말은.
마이너스 24. 아,
이게 아래로 볼록이면은 근이 생겨 안 생겨? 여기가 이미 음수니까. 이게 이미 음수니까 안 생기잖아 근이. 그러니까 무슨 볼록일 수밖에 없고, 축방이 얼마임? 왜냐면 복붙할 때 이어지려면은 여기서 처음과 끝이 같아야 되니까 축방이 저절로 얼마야?
네. 2.
축방이 2고 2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묘사가 돼야 이런 식으로 이제 묘사가 되어야겠지. 그래서 이거 복붙하면 돼. 그림으로 풀어야 돼. 식이 아니라. 지금 이 문제 10까지 보는 거지. 0부터 1부터네. 여기 빵꾸 뚫고 1부터 10도 빵꾸 뚫고. 그러면 교점 5개 찍히려면은 라인 어디 잡아야 돼?
중간 1랑
여기가 교점 딱 몇 개 찍히는 라인이야. 여기가 이제 교점 5개 찍히는 라인이지. 그럼 답은 얘는 함수값이 음수여야 되고 얘는 함수값이 뭐여야 돼? 이게 답이네. 물론 지금 축방이 얼마니까.
2니까
그러면 함수식이 관계식 하나 나오잖아. B가 몇 A여야 돼? 축이, 그러니까 축이 2가 나오려면
4, 마이너스 4A.
그럼 이 함수식이 fx가 뭐야? Ax제곱 빼기 4ax 빼기 24인데 1은 뭐여야 되고 f1은 음수고 f2는 둘 다 등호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둘 다. 둘 다 들어 안 들어가야 되지. 여기 답이야. 그럼 f1은 집어넣으면 몇 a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a 빼기 24가 이거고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a 빼기 24가 양수. 이거 정수 하나밖에 없을걸? 마칠 하나밖에 없지. 계산해보면 마칠. 그게 답이야.